집에서 티비로 유튜브 볼 수 있지?
예.
집에서 내 거 보면 재미도 있는데 티비 화면으로 나오면 좀 신기하더라. 에휴. 자, 과제 봅시다. 일 번. 규민이가 답은 맞았는데 이유가 그렇게 쓸래?
예.
딴 게 다 맞아?
예. 예.
아이씨. 우리 했던 문제예요. 이 내용이. 날 보세요. 어, be worth ing, be worthy of ing, be worthwhile to 부정사지. 해석해봐.
뭐야, 가치가 있다.
응, 잘하네. 자, 이 책은 읽을 가치가 있다. 어떻게 하지?
Reading?
그래, 잘하네. 이렇게 하잖아.
아,
분명히 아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 풀 땐 헷갈려요. 왜 그래? 뭐가 틀렸습니까? 오 번?
Being이 아니라 watching.
Being read가 아니고 음, 뭐, being watched가 아니고 watching 써야지.
Watching. 예.
고개를 들러. 분명히 알고 있는 거잖아. 근데 물어보면 헷갈린다고. 그래서 이 자체가 수동의 뜻이 들어있어요.
어,
아니, 원래 했잖아. be worth ing 뭐뭐 가치가 있다.
예.
이렇게 했잖아.
예.
근데 왜? 그리고 이것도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기억이 날까 모르겠다. want나 need는 목적으로 동사 쓸 때 to부정사야, 동명사야?
음.
당연히 to부정사 씁니다. 근데 동명사를 쓰면 어떤 의미다? 수동의 의미다.
아, 예.
기억이 나? 같이 했어요. 근데 문제를 보면 생각이 나야지. 문제를 보고, 어? 보기를 보고 다른 거 다 맞으면 이렇게 쓰면 되겠어? 잠깐만.
예.
고근이가 문자를 톡, 톡을 보냈어요. 내일 온다네.
내일요?
응. 와서 수업 들어야지. 녹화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일 번은 많이 틀리는 문제지만 보기를 보고 생각이 났어야 된다. 좀 아쉬운 문제였습니다. 자, 이 번도 오 번이 틀렸다 그랬는데, 자, 이유를 안 쓰고 what을 that으로 바꿔야 된다 그랬습니다. 왜 that으로 바꿔야 됩니까?
뒷문장 안에 뭔가 좀,
뒷문장이 동사가 뭔데?
Goes.
어, go 다음에 형용사, 부사, 뭐 형용사가 나오면 go가 뭐뭐하게 되다지.
예.
지금은 이제 부사로 봐야 됩니다. 지금은 가장 잘 진행된다 뭐 그런 개념인데 어쨌든 다음 문장이 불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하니까 what이 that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해됐음?
예.
자, 삼 번까지는 다 맞았어요. 요새 규민이 모의고사도 그렇고 성적이 괜찮지?
<laughs> 예.
맞잖아. 내가 이제 처음 일 등을 받았을 때 말, 말한 거 기억나지? 쫙 가다가 올라갔어. 이렇게 안 된다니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렇게 조금 좁혀진다고. 수능까지는 이쪽으로 쫙 가게 만들어야 돼요. 구십 며칠?
어,
팔 일이 백 일이었으니까 구십 한 육 일? 뭐 그쯤 될 겁니다.
예.
그동안에 만들어내야 돼요. 삼 번에 사 번이 틀렸다 그랬는데 아, 애매하게 짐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recovers s가 빠져야 된다는 얘기는 의미하는 게 뭡니까?
주어가 복수다.
그렇지. 주어가 복수다 이 말을 하고 있거든. 주어가 왜 복수입니까?
The 형용사라 가지고 이게 단순히 좀 헷갈려가지고
어, 그렇게, 그렇게 해야지. 그죠? 야이씨, 내 목소리가 들려야 돼요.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그럼 구십 퍼센트는
일반적인 아,
people 생략, 십 퍼센트는
이?
thing 생략. 내가 얼마나 쉽게 가르치냐면은 문법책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 아니면 추상명사다 이따위 말하고 있어요.
아,
복수 보통명사라는 얘기가 뭐뭐한 사람들이란 얘기야.
예,
추상명사라는 얘기가 뭐뭐한 것이란 얘기야. 이렇게 쉽게 가르치면 기억을 해.
예,
지금은 이거지.
네.
그러니까 recovers에 s를 빼야 됩니다. 사 번도 쉬워. 아는 거예요. 오 번이 뭔가 이상하다고? <laughs> 뭐가 이상하니?
Case 다음에 바로 it이 나와가지고 명사가 두 개.
아이씨. In which cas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해됐음?
예.
틀릴 게 없는데. 자, 이 번이 틀렸습니다. 이유를 찾아내라. 읽어봐.
Only when only when
다시 읽어봐. 들리냐? Only when 그렇게 두 번 읽었습니다. 뭐가 떠올라?
부정한 의문문.
그래서 그럼 이 번이 뭐 어떻게 돼야 돼?
아, occurs.
뭐, 뭐, 뭐?
예?
이 번이 어떻게 돼야 돼?
순서가 바뀌어요. 예?
그가 날 좋아하니? 해봐.
야, 씨. 그가 나를 좋아하니?
Does he 예.
그렇게 하지. Likes he me 그러니?
예.
그게 의문문 어순이에요. 다시 어떻게 고칩니까?
아, Does the disease occur?
그래.
예.
야, 어떤 놈이 occurs disease라고 있냐, 이씨. 아무튼 모르는 거야?
아니요.
아는 거예요, 다.
예.
그래서 부정어문도 딱 이게 떠올라야 답이 나옵니다. 얼마나 많이 했니?
그러네요.
다 했던 거야, 다. 자, 그 다음 해석으로 갑니다. 오, 해석 동그라미까지 받았습니다. 도장은 아쉽게 못 받았지만 동그라미 크기가 작아서 그래요. 자, language alone, 언어 혼자선, 언어 혼자는, 언어 자체는 그런 게 물론 of course is not enough, 충분하지 않다 설명하기에. 오, 좋아, 좋아요. 민족주의의 증가? 나를 보세요. Rise 뜻이 뭐니?
증가.
오르다지? 올라가다 오르다.
예.
일출이 뭐니?
Sunrise.
왜 sunrise가 일출이니? 수평선이 있으면은 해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일출이다 그러지. 그래서 뭐가 올라가는 게 등장이 될 수도 있어요. 민족주의 증가보다는 민족주의의 등장을 설명하기에 충분히 충분하지 않다. 그 다음 even language is shorthand. 심지어 언어는 속기다. 잘했어요. Sense of belonging에서 개발. 아는데 말을 만들어봐.
소속감?
그렇지.
아,
근데 고삼인데 속하는 것의 감각 좀 어색하지?
예.
이걸 번역체라고 하잖아. 그런 거를. 소속감을 위해. 두 개 대해서 가능이 되지.
예.
속하는데 뭐 함께 소속하지 뭐 따로 소속할 수는 없잖아. 함께 뭐 써도 좋고 안 써도 좋고. 소속감을 위한 속기다. 그 다음에 컴마 of 나왔네.
예.
Of가 왜 나왔지?
병렬.
뭐랑?
Of belonging.
어, 그렇게 되겠지? Sharing the same memory, 같은 기억을 공유하는 것을 위한, 공유하는 감각이지. 그 다음 same memory 다음에 또 나오네. Same historical experience, 같은 역사적 경험을. 어씨, 아직 안 끝났네. 또 같은 문화적 상상력인 상상력의 어떤 유산을, 세습을 어색하지? 유산을.
Heritage 단어 뜻 보면 밑에 맨 끝에 유산 나와 있네?
예.
그렇게 해석이 끝났어야 됩니다. 문법적으로 따지면 틀린 게 좀 몇 개 있어요, 문장에. And도 안 붙이고 마지막에. 병렬을 좀 애매하게 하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봅시다. When in the eighteenth century
십팔 세기
nationalism began to take form
민족주의가 형성되기 시작했을 때
as a modern movement.
현대 움직임.
오, 움직임에도 좋고 운동에도 좋아요. 이때 운동은 미술 사조할 때 그런 개념이지. 자, its forerunners in many parts of Europe.
그것의 선구자들은 유럽의 많은 분야에서
어, 유럽의 많은 분야의 선구자들은 were not soldier and statesmen,
군인과 정치가가 아니라
but scholars and poet.
학자들과 시인이었다.
어, 이 괄호를 왜 줄쳤냐면은 내가 이제 and but을 앞에다 붙이지 말라 그랬어요. 학자들 그리고 시인이었다. Who sought to find.
이걸 해석을
발견하다 하니까 어색하지?
예.
Seek to 뭐 하려고 애쓰다야.
어.
여기는 이제 발견하려고 한, 이 정도가 자연스럽지. 뭘?
고대 전설에서 그리고 반쯤 없어진 민요에서 국가의 영혼을.
저 내가 뭘 물어봤냐면 뭘 그랬지?
예.
그 대답을 해봐.
국가의 영혼.
그렇지. 근데 알고 있겠지만 find 다음에 목적어 뒤에 나온 거 목적어로 해서 그랬지? 응, 잘했어요.
예.
자, 고대 전설 그리고 반쯤 잊혀진 forgotten 그렇게 해도 돼. 민요에서 국가의 정신을 발견하려고 한 학자들과 시인이었다. 자, but 하지만 it was language. 자, 뭐가 떠오릅니까?
강조.
그렇지. 강조로 해석 잘했지? 그것은 바로 언어였다. That enshrined the memories.
기억을 소중히 여긴 것은
음. 그 다음에 the common experience and the historical record.
흔한 경험.
안 이상하니?
예?
야, 기억을 그리고 흔한 경험을 그리고 역사적 기록을 민족 정신 얘기하니까 공통의 경험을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겠지.
어.
도장 바뀔 듯 말 듯 애매하긴 한데 하여튼 잘했어, 이 정도면.
예.
이제 과제의 수준도 서서히 이제 일 등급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내가 뭐 일부러 듣기 좋으라고 칭찬 안 해요. 근데 그런 말 별로 안 하는데? 그렇잖아.
예.
좀 달라졌어요. 빈칸 문장으로 가자.
자, 해석 좀 읽어주세요. There is no doubt.
의심이 없다.
자, 그 다음에 that 정체는 뭡니까?
그 접속사.
음, 접속사 that이지.
예.
뭐뭐라는 의심이 없냐 하면은 in our thinking.
우리의 생각에서
음. We have not solved the problem of 빈칸.
우리가 빈칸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다는 것은.
음. 우리 생각에서 빈칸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다는 그런 의심은 없다. 그럼 빈칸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얘기는?
예.
어? 뭐의 문제지? 자, 아직 안 끝났네. Mainly because 주로 it evades our traditional thinking method
그것이 우리의 전통적인 생각 방식과
and political habit.
정치적 습관을 피하기 때문에.
예, 이거 갖고 모르겠네. 이유는 나와 있는데.
예.
원래는 이유가 나오면 결과가 짐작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뭐 이유 갖고 우리가 뭐 다른 걸 모르니까 결과 짐작이 안 됩니다. 자, 보기 일 번 variety,
다양성, 양, 개성,
amount, individuality, consistency.
일관성,
오, 좋아요. concentration.
집중.
어, 보기 해석도 잘했습니다. 근거문이 뭘 했습니까? 하면 so 했네?
예.
so가 빈칸에서 두 줄 올라간 마지막에 끝에 있지.
네.
자, 일단 so니까 요지문 자격 당연히 있습니다. 자, 해석 좀.
그래서 창의력은 나쁜 동시에 좋다.
자, 분명히 내가 근거문으로 이걸 골랐습니다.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무엇의 문제냐 이걸 찾아야 되지. 그럼 창의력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다 골랐어요. 그럼 뭐의 문제야? 창의력의 양면성의 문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갖고 하면?
그래서 일관성을 골랐어요.
내가 뭐라 그랬니? 양면성의 문제 그랬지.
예.
근데 일관성? 항상 좋은 게 아니고 항상 나쁜 게 아니니까 일관적이지 못하다?
예.
뭐 이해는 됩니다. 음, 그래서 <laughs> 일관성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다는 의심은 없다? 자신 있었나?
약간 있긴 있었는데.
어. 그 다음 육 번에서 마지막 문장으로 한번 답이 나올 점을 설명해 주세요 그랬잖아.
예.
나올 수 있을 것 같음이 설명이야? 이거는 예 한마디 대답한 거랑 똑같지.
예.
설명을 해야지. 일단 해석을 해봅시다. How can you argue?
어떻게 주장할 수 있는가?
어, 너는 왜 안 하냐, you? 어떻게 너는 주장할 수 있냐? 뭘?
사회주의가 괜찮은지 어느 정도까지, 또는 자본주의가 어느 정도까지 괜찮은지.
음, 음, 음. 고개를 들라. 다시 말해봐.
사회주의랑 자본주의가 어느 정도까지 괜찮은지 어떻게 주장할 수 있는지.
응. 응. 다시. 너 어떻게 주장할 수 있어? 사회주의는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아? 그 다음에 자본주의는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아? 어느 정도 넘어가면 안 괜찮아? 이거지. 다 나올 수 있다며.
예, 일관성.
일관성 여기 어디 있어? 어느 정도까지 괜찮아? 어느 정도까지 괜찮지 않아? 일관성의 문제다?
어느 정도 넘어가면은 또 안 좋아지고 막 그러니까
그러면 일관성이 없다 그게?
이 정도까지는 괜찮고 이 정도까지 안 괜찮으면 일관성이 몰라요.
꾸준한 게 아니다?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습니다. 오 번을 보자. 대조 표현을 찾아라 그랬지.
예.
그 다음에 대조된 내용을 정리해라 그랬습니다. 그치?
예.
자, 대조 표현 뭐라고 했습니까?
On the other hand.
자, so 앞문장이 on the other hand예요.
예.
해석.
반면에
왜 안 해?
보음으로써 보는 것으로서
자, 보는 것에 의해 뭘?
음, 창의력의 초과?
그래, 잘했어. 창의력의 초과, 지나치게 많은 거지, 과다한 거지.
예.
그거를 보는 것에 의해서 너는 어쩌고 저쩌고 주장할 수 있다.
예.
앞에는?
그 앞에는
해석해봐. I can show.
나는 보여줄 수 있다.
너에게 뭘?
창의력이 좋은 것이라고.
어, 어떻게?
위험을 보여주는 것을.
어, 뭐의 위험을?
창의력의 부족을.
창의성이 부족하면 위험하다네? 거기까지만 할래. 내가 대조된 내용 두 개 정리해라 그랬지?
예.
창의성이 부족하면 위험하네?
예.
반면에 창의성이 많으면 어때?
안 좋은.
그것도 안 좋겠지. 뭐라고 주장하니까.
예.
창의성이 부족해도 안 좋고 많아도 안 좋아. 그럼 우리가 뭐의 문제를 해결했다 해결하지 못했다 이 얘기야?
양?
그렇지. 글로 가야지.
어.
그 양의 문제를 부족하다 많다 일관성으로 생각을 하니까 답을 못 고친 겁니다.
예.
그래도 다시 해서 고친 것도 잘한 거예요. 원래 한번 그쪽으로 꽂히면 고치기가 어렵거든. 이해가 됩니까?
예.
그래서 두 번의 <laughs> 기회가 있었어요. 그치? 오 번, 육 번.
예.
내가 문제를 괜히 내는 게 아니니까. 근데 문제 풀 땐 숙제하면서는 그걸 못 바꾼 거거든. 그래서 실제로 시험을 칠 때, 아, 내가 문제를 풀어 답이 한번 여기 꽂히잖아. 이거 바꾸기 진짜 어려워요.
바꾸는 게 어려워. 그래서 최대한 처음에 풀 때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그렇게 골라야 돼. 내가 이걸 근거문을 했어. 그럼 이게 어? 일관성의 문제만 되나? 다른 건 안 되나? 이걸 냉정하게 따져봐야 돼요. 한번 일관성이라고 결정하는 순간 고치는 게 쉽지 않더라. 자, 질문 있으면 하세요.
없어요.
없어?
예.
없으면 잠시 후에 독해 갑시다. 이놈의 고삼들아, 이 나쁜 놈들아.
<laughs>